아, 여기도 약간 쫄깃한 식감 면인 것 같아요.
다른 느낌인데요?
아, 근데 쫄깃해서 맛있어요.
찰기가 아주 적당해. 지금 이제 가만 보면은 나무가 이제 파란 기운이 가로수가 약간 푸른 기가 들어있다는 걸 이제 느낄 수가 있어요.
해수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네. 아, 네, 맞아요. 네, 채소는 이제.
이 돌담길을 걸으면은 남자 여자가 헤어진다는 얘기 알아요?
네, 저도 들어봤어요. 저희 오늘 헤어져야 되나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쉽네요.
우리 만나자마자 헤어지는 거예요? 안 돼.
<laughs> 오늘부터 1일인데 벌써 끝났네요. <laughs> 네.
왜 그러냐면 여기가 옛날에 가정법원이 있었어.
아, 아, 네.
가정법원은 이렇게 헤어질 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그리고 이화학당, 예, 이화학당, 배재학당 그런 거 알죠?
네. 네네.
남자 학교, 여자 학교를 따로따로 들어가니까 아, 이건 이제 헤어진다는 의미가 있다.
네.
아까는 가령 씨 좋아하는 국수집 갔잖아, 파스타.
파스타 먹었잖아요. <laughs> 네.
그래, 이번에는 내가 자주 가는 집이 있어요.
선생님 좋아하시는 면.
예, 면. 그 집이 이 집이요.
네. 아, 이 집이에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어서 오세요. 손소독 좀 하시고요.
아, 예.
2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예, 예. 잘 계셨죠? 예, 예.
네. <laughs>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예, 예, 예.
아, 예.
야, 이제 백반집 가면은 반찬 이것저것 나오는데 여기는 딱 무잔지.
네.
예. 여기 옛날하고 맛이 똑같죠?
그럼요.
요즘 통 못 하는데 우리 메밀국수 하나하고 비빔 메밀 하나하고 그 괜찮죠?
네네.
우리 하고 나눠서 예, 그렇게 두 개 먹겠습니다.
네, 저 좋아요. 메밀.
예, 일단 그렇게 주문 들어갈게요.
예. 예.
아, 이 메밀국수 좋아해요?
네, 메밀국수 너무 좋아해요.
네, 아니.
집에서 쯔유 간장을 제가 만들어 놨었어요. 여름에 너무 좋아해서 네, 간장을 직접 이렇게 재료해가지고 그 소스 장 끓여서 해서 약간 저도 조금 그거는 단 게 맛있더라고요.
오, 그 달게 하는 편이요? 그게 좀 진하게, 좀 짜게 먹는 게 일본식이고,
우리나라식은 조금 달고, 예, 시원한 국물 맛, 찬 시원한 국물 맛은 우리나라 메밀국수가 그쵸?
달고 싱겁고.
다르더라고요.
근데 내가 저기 우리 게스트들 많이 모셨는데 음식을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젊은 여성은 내가 처음이네.
네, 네. 재밌어요. 음식 얘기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나중에 시집 가면은 사랑받는 마누라가 될 것 같네.
네, 네. 바람 안 피겠죠? 맛있는 거 해주니까?
바로
<laughs> 맛있는 거 먹으러 집에 오겠죠? <laughs> 예쁜 여자보다 밥 잘해주는 여자, 음식 잘하면 바람 안 핀다 그러던데.
딴 생각할 여유를 주지를 않는 거지.
밥 먹고 바로바로 재워야죠. <laughs> 배부르게 먹이고 재워야죠, 집에서. <laughs>
먼저 해드릴게요.
와,
이게 이쁘네.
1인분인데 나눠 드신다고 해서 이렇게 나눠
예, 예.
감사합니다.
드시고요. 비빔 메밀 요 가운데 놔드릴게요. 비벼서 나눠 드세요.
예쁘다. 선생님 보셨어요? 이거 많이 드셔보셨던 거예요? 응? 저는 막국수가 아니라 이렇게 메밀로 된 건 처음 봤는데요.
일단 요걸 먹읍시다.
네.
아유, 오랜만에 먹네.
간 무가 들어간 간장 소스에 미원을 가볍게 적셔 먹지요.
아, 여기도 약간 쫄깃한 식감 면인 것 같아요. 다른 느낌인데요? 와, 근데 쫄깃해서 맛있어요.
찰기가 아주 적당해. 이게 몇 퍼센트 같아요? 메밀이 몇 퍼센트 들어간 것 같을까?
반반 정도요?
반만 하면 메밀 향이 거의 안 나요.
많은 거예요? 지금 향이 좀 잘 모르겠어요. 메밀향이 지금 많이 나는 거예요?
보통 70%, 80% 보는데 이게 저기 100%는 아니죠?
네. 메밀,
100%는 면이 나올 수가 없고요.
그쵸. 네.
예, 한 40%에서 50% 고.
메밀 40%? 아유, 인세 크다.
메밀국수가 아니고 밀가루 국수라고 그래야 되나?
<laughs> 저희는 또 더더군다나 국내산 봉평 메밀을 쓰거든요. 예, 저희는 이게 쫄깃한 게 삶는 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바로 삶아서 드시면 더 훨씬 쫄깃하고.
<laughs> 그나저나 이가령 씨는 무지하게 잘 드시더군요.
<laughs> 다 먹었어요 벌써. <laughs> 안 나온 거 아니고요? <laughs> 저 모밀을 안 주신 것 같아요.
그거 어디 흘렸어?
<laughs> 안 주신 것 같은데요.
흘렸어? 자, 그럼 요거 떠요 먼저.
음식이 나오면 없어지네요? 와, 저 이런 비빔메밀 처음 봤는데 너무 맛있겠는데요? 향이, <laughs> 양념 향이. 와, 막국수랑 전혀 다른 맛인데요?
근데 약간 매콤하네. 뒷맛이.
맞아요, 매콤달콤.
이거야말로 매콤달콤이지.
네, 매콤해요.
입이 짝짝 붙는데.
그쵸? 간이 세지도 않으면서 정말 독특한 맛인데요? 양념 맛이 좀 독특하지 않아요?
야, 이게 무슨 맛이지?
그쵸, 진짜 <laughs> 먹으면서 계속 모르겠죠, 저도. 흔하게 왜 우리가 비빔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양념 맛이랑 좀 달라요.
난 이렇게 이런 비빔면 나 처음 먹어보는데.
이 장이 달여서 그래요. 한 5시간 고기 고추장을 달이는데 숙성이 돼서 덜 맵고 훨씬 더 이렇게 부드러워지거든요.
무슨 장을?
그러니까 드시는 분들도 좋으시고.
맞아요.
나 앞으로 이거 팬이 될 것 같아.
맛있어요, 진짜. 너무 감칠맛이
조금 불쾌하고 하루에 불쾌하고 뭐 저 마땅치 않으면 와서 이거 하나 딱 먹으면 다 풀릴 것 같아.
스트레스 풀리는 맛. 이 여기 한 번만 넣어서 먹어봐야지. <laughs>
아, 그건 아닌데?
맛있어.
뭐 뭔들 뭐.
예, 비빔 막국수에 원래 육수 약간 부어 먹잖아요, 선생님. 그 맛이에요. <laughs>
아, 싫어.